아, 오늘 복장 어차피 기왕 이렇게 한 김에 오늘 복장을 이렇게 한 거는 Six Days in Fallujah를 플레이하면서 컨셉을 잡아보려고 이렇게 복장을 입어봤는데요. 이번 김에 군대 관련된 얘기도 좀 해보려고. 오늘의 주제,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 라는 이 밈이 있죠. 이거에 대한 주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망을 했다는 그 부분을 짚고 넘어가야 돼요. 자, 왜 중대장이 실망을 했을까요? 뭘 했어? 어? 부대원들이 뭘 했길래 실망을 한 거야? 대표적인 예는 그런 게 있겠죠. 뭐 훈련을 했는데 훈련 결과가 별로 안 좋았어. 아, 난 니들이 잘할 줄 알았는데 실망했다. 아니면 부대에서 무슨 부조리가 일어났어. 어? 구타사고가 일어났어. 그래서 실망을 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근데 아무튼 뭐가 됐든 간에 실망을 했다는 것 자체가 부대원들이 어떠한 잘못을 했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실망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겠죠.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 일단 저는 중대장을 하면서 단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은 이유. 자, 첫 번째, 이 부대에서 뭔가 어 뭐 성과가 좋지 않든 뭐 문제가 발생을 하든 아무튼 부대에서 발생한 모든 잘못은 지휘관 책임이에요. 지휘관 책임. 여기서 지휘관이 뭐냐? 지휘관이 뭐냐를 살짝 짚고 넘어가자면 중대급 이상의 장을 지휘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대장부터가 지휘관이에요. 그러면 중대장 바로 밑에, 밑에 있는 소대장, 분대장은 뭐냐? 지휘자라고 합니다. 지휘관과 지휘자의 어, 차이가 뭐냐면 제일 큰 차이는 인사권. 그러니까 중대장부터는 병력들한테 휴가를 줄 수 있다. 근데 소대장은 휴가를 줄 수가 없어요. 휴가를 주려면 중대장 내지는 뭐 중대장 이상의 지휘관한테 건의를 해서 휴가를 이렇게 이 친구한테 줄 수 있게끔 뭐 노력은 할 수 있지. 하지만 본인이 줄 수는 없어요. 아무튼 지휘자와 지휘관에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지휘관이라고 하면 뭐 지휘자도 마찬가지인데 군대에서 어떤 계급이 높고 어떤 명령권을 가지고 있다? 그만큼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죠. 특히 인사권이 엄청 세거든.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책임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책임질 게 많아. 그래서 부대에서 뭔가 잘못되면 그동안 중대장이 중대장으로서 그 부대에서 누린 권한이 있어요. 그만큼 부대에서 잘못된 일들은 중대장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뭐 대대장도 마찬가지고 연대장도 마찬가지고 사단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우리 뭐 티비나 뉴스 이런 데서 좀 크게 터지는 군대 사건, 사건 사고들 일어나는 거 보면 누가 보직해임 당합니까? 뭐 뉴스까지 나올 정도면 보통 사단장 정도?
보직해임 당해요. 근데 그 사단장은 뭔 잘못이야? 아, 잘못은 했지. 어? 본인 사단에서 일어난 일이니까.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사단장이 그 병력들끼리 있는 일을 어떻게 알아? 모르지. 근데 그 사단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사단장 책임입니다. 그래서 실망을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지가 잘못했는데 그 중대장이 자기가 잘못한 거야. 자기 잘못이야. 근데 그거를 니들이 잘못했다고 떠넘기는 거예요. 이거부터가 이상하잖아. 잘못됐잖아. 그 중대장이 이 떠넘기는 중대장이야. 이 실망했다는 표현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중대장이 너희에게 실망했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는 상황. 그런 상황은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이거 말고도 있겠지만 생각나는 건 딱 요거 하나. 옆중대 애들이 잘못했어. 그러니까 문장이 약간 바뀌죠. 야, 옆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 왜? 옆중대장이니까 얘네가 잘못한 게 내 잘못은 아니야. 왜? 옆중대잖아. 그래서 걔네한테 실망할 수 있어. 그리고 실망했기 때문에 뭐, 뭐 니네 중대장하고 얘기해보겠다. 뭐 이런, 이런 식으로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지휘하고 있는, 본인이 지휘관으로서 있는 그 부대원들한테 실망을 한다? 이거는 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이것으로 뭐 유명한 밈이죠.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에 대한 저의 저 메이순의 개인적인 생각을 어, 밝혀봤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군대 관련된 뭐 다른 주제들, 다른 내용들 이런 거 댓글이나 아니면 뭐 디코나 이런 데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어 저의 주관적인, 객관적이라고 하긴 좀 그래. 내가 모든 걸 알진 못하니까 그냥 제 생각 이런 것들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야, 오케이. 이 내용 여기까지. 끝.